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요 세 번째를 배우는 시간이네요. 하나님의 뜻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내 뜻이 있는 거예요. 내 욕심이 있고 어떤 분은 막 내 뜻을 이루어달라고 하나님을 막 협박하고 하나님께 막 떼를 쓰고 하나님께 땡깡을 부리고 하나님을 뭐 아주 그냥 뭐 이렇게 내 뜻 이루어달라고 막 이렇게 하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되겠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는 내 뜻을 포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주의 뜻이 완전합니다. 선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한 존재, 우리는 부족한 존재, 내 뜻이 이루어지면 타락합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면 큰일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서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가장 위대한 지식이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가장 위대한 업적이다. 다른 지식과 업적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은 실패한 인생이 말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위대한 지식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가장 위대한 업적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내가 주의 뜻대로 살아간다고 해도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곤욕이고 이것이 억지가 되고 즐겁지가 않고 의무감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그거 기뻐하지 않으세요. 아니, 성경을 봐도 내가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성경에 구체적으로 나와 있질 않아. 난 누구랑 결혼하지? 나 어느 대학을 가야 되지? 뭐 이렇게 잘 성경에 정확하게 제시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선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뜻으로 가득 차 있어. 무엇을 주님이 기뻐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주님께서 알려주시고 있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볼 때 내 삶을 교정하고 기도하면서 내 삶의 궤도를 수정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뜻을 알고 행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이요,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요, 가장 위대한 일인 것을 기억하여 주의 뜻 알아가는 일에 힘써가며 주의 뜻 행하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